굶주린 백성 앞에서 쌀밥을 물고기에게 던져준 정난정. 문정왕후의 뒷배로 윤원형과 정난정 부부가 큰 권세를 쥐자 조신들은 그들의 자녀들과 다투어 혼인줄을 놓았다는데 그들은 한양에 집만 열다섯 채가 있었다고 합니다. 창고에 쌓아놓은 쌀이 썩어나가자 쌀 대신에 구리를 이용해 재산을 늘렸고 뇌물을 받고 관직을 파는 경우도 허다했고 궁궐을 자주 출입하면서 어의들을 호령해 문정왕후에게 드릴 약의 제조를 지휘하기도 했습니다. 조선 상권을 장악해 부와 권력을 축적했으며 기우제를 지낸다며 굶주린 백성들 앞에서 쌀밥을 지어 물고기들에게 던져주는 만행을 저지르고 귀에서 왕실에서만 먹는 타락을 집의 종들까지 먹게 했다고 합니다. 정난정이 물고기들에게 쌀밥을 투척한 장소가 한강 두모포였는데 문정왕후가 세상을 떠나기 삼 일 전에 두모포에서 처음 보는 큰 물고기가 낚여서 윤원형과 정난정의 몰락을 예언했다고도 합니다. 반면에 윤원형의 상소로 적자와 서자의 신분 차별을 폐지해 서자도 벼슬길에 나설 수 있도록 했는데 신분제도의 근간을 흔드는 획기적인 정책으로 신분제도에 좌절한 사람들의 큰 호응을 받기도 합니다. 또한 승려보호를 문정왕후에게 소개시켜 선종판사에 오르게 하는데 도첩제가 다시 실시되는 등 한때 불교가 융성하기도 합니다.